오늘도 역대하서 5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역대하서 5장에는 드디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끝내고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하는 이 법궤를 지성소에 옮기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공식적인 이 성전 낙성식은 역대하서 7장에 기록이 되어 있지만 오늘 5장에는 이 솔로몬이 모든 기구들을 성전에 들여놓으면서 이 백성들이 드릴 예배를 준비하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솔로몬에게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그렇게 사모했던 이 하나님의 집이 완성이 된 겁니다. 이 솔로몬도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 유언대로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최고의 재료를 준비하고 또 최고의 기술자를 불러와서 7년이라는 시간 동안 헌신을 해서 이 성전을 완공한 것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역대하서 8장 16절 말씀에 보시면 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결점이 없이 끝났다는 말은 샬롬했다, 평안하게 끝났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7년이라는 기간 동안 큰 공사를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하는 공사를 한 것입니다. 모세가 성막을 만드는 데는 6개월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는 7년이라는 기간이 걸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큰 공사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평안하게 모든 것이 다 진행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 공사가 끝이 났을 때 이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하나님께 드린 예물들이 남았고 또 그 남은 것들을 성전 곳간 이 창고에 드렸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1절 말씀에 보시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이 지은 이 성전은 예전에 모세가 지었던 이동식 장막보다 훨씬 크고 아름답고 화려했기 때문에 엄청난 비용이 들었지만 모자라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 다윗이 철저하게 준비하고 많은 재료들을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도리어 남아서 창고에 드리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이나 이 솔로몬이 믿음으로 헌신하는 왕이 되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로 섬길 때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욕심으로 조급한 마음에 일을 하려고 하면 어려움을 당하고 힘이 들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샬롬, 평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솔로몬은요, 이 성전 공사가 끝이 났을 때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옮겨 넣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언약궤라는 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우리는 이 법궤, 법이 들어있는 궤짝이라는 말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언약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들어있는 궤짝이란 말을 사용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표가 뭐냐 하면 하나님과 언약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이 언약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언약의 말씀대로 복을 받고 그 언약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이 언약의 말씀대로 재앙을 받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언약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백성을 살리는 법이기 때문에 율법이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과 함께 거하시고 이 말씀 위에서 죄를 속하시고 또 만나주시기도 하고 필요한 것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은 이 언약궤를 지성소로 옮기는 일을 제일 먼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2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족장들, 지도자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모읍니다. 그리고 3절 말씀에 일곱째 달 절기 7월 15일 초막절에 이 언약궤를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5절 말씀에 보시면 성소 안에 들어갈 모든 기구들, 금등대나 떡상이나 금향단도 함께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6절 말씀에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고 말씀을 합니다. 소와 양으로 제사를 드렸다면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 드린다는 의미에서 헌신하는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물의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은 한없는 기쁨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7절 말씀에 보시면 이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죄악의 땅에서 특별히 구별된 곳이 바로 성소인데 이 성소 안에서도 또 구별된 곳이 바로 지성소입니다. 이 지성소는 하늘의 보좌를 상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갖다 놓음으로 여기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곳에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0절 말씀에 보시면 이 언약궤 안에는 모세가 받았던 두 돌판이 들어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이 말씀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그대로 그 속에 들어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의 성전을 잘 보시면요, 처음 성막을 지을 때보다 모든 것이 더 커지고 화려하게 바뀌었습니다. 성전의 크기도 두 배나 커졌고 뜰에 있는 번제단도 물두멍도 더 커지고 성소 안에 있는 떡상과 금등대나 향단도 더 커지고 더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변하지 않는 것이 바로 언약궤만 변함이 없고 또 그 속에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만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건물은 다 다르고 큰 교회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다 다르지만 교회에 임하는 말씀은요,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전해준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전해지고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게 될 때 이 땅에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11절부터 이 솔로몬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전에 들어올 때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11절 말씀에 보시면 레위인들 중에 찬양을 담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하나님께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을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12절 말씀에 보시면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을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내어 여호와를 찬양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마 그 당시에 이 찬양대가 노래하는 모습은요, 그야말로 장관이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미리 준비한 찬양대의 숫자는요, 역대상 25장 7절 말씀에 보시면 288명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12명씩 24당번을 정해서 돌아가면서 찬양을 했지만 이 날에는요, 다 함께 나와서 찬양을 했다고 말씀을 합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120명이었고요. 찬양을 하는 사람들은 288명이었습니다. 이런 찬양대가 찬양한 내용이 뭐냐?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라고 찬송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복잡하고 어려운 찬양보다는 진심으로 드리는 이 한마디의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히브리 말로는요, הודו לאדוני כי טוב כי לעולם חסדו, 시편 136편 1절 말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자기 백성에게 선하시고 좋으신 분이고 그의 사랑을 영원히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이 한마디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으신 분이고 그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리고 13절 말씀 끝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받으시고 그 자리에 임하셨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구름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14절 말씀에 보시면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약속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함께 하시고 또 택한 백성이 찬송하는 곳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 가정에서, 이 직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솔로몬이요, 성전 건축을 끝내고 하나님 말씀을 옮겨놓고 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악의 땅에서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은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그들 중에 함께 할 것이고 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십자가를 믿음으로 죄에서 구별된 성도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모여서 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 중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와 찬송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나라와 섬기는 교회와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